안녕하십니까? 네, 열매가 탐스럽습니다. 네, 온나무과의 북나무입니다. 가을이면 단풍이 유난히 붉게 들기 때문에 북나무라고 합니다. 온나무과 식물이지만 옷 알레르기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간혹 이 북나무에도 옷을 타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하얀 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하얀 분이 많이 보입니다. 이 하얀 것이 소금기입니다. 이 북나무에는 소금기가 들어있습니다. 특히 열매에는 강한 짠맛이 느껴질 정도로 소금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소금 대용으로 이용했고요. 또 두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봄철에 연한 수는 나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북나무와 온나무를 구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론 이 열매도 다르고요. 이 잎을 보면 금방 구분이 됩니다. 북나무에는 이렇게 잎줄기에 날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온나무에는 이런 날개가 없습니다. 네, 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요. 또 약재로 좋습니다. 약재명을 염부목, 염부자, 오배자라고 합니다. 염부목은 주로 잎과 뿌리를 쓰고요. 염부자는 열매, 오배자는 잎에 달리는 벌레집을 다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염자는 소금 염자를 씁니다. 네, 이 북나무 염부목은 맛은 시고 짜며 떫고요. 성질은 찹니다. 벌레집 오배자는 떫으며 평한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이 북나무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 페놀성 물질, 또한 탄닌, 수지 화합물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는 젊음을 유지하는 항산화 작용, 또 항암 효과가 있는 유용한 물질입니다. 네, 북나무는 추출물이 뇌 관련 질환의 치료와 예방, 뇌기능을 개선하는 작용이 있고요. 간보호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우수하기 때문에 당뇨병을 치료하는 물질로 특허를 받은 나무이기도 합니다. 실제 임상에서는 당뇨병의 치료 효과가 있었고요. 말기 분문암, 식도암 등 항암작용이 있었습니다. 또한 궤양성 결장염, 직장염, 장염, 이질 등 세균성 질환에도 치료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남성의 음위증과 유정 등 허약 증세의 효능이 확인되었고요. 소화기 출혈, 각혈 등 출혈 증세, 또 저절로 땀이 나고 잠자는 사이에도 식은땀이 나는 증세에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가 밤에 발작적으로 우는 증세, 소아설사에도 효력을 보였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이 북나무는 오래된 만성기침, 기관지염 등 기관지 질환, 또 요통과 류머티스 동통 등 통증, 주독치료, 해독작용, 몸의 붓기를 빼주며 어혈과 종기를 없애줍니다. 또 황달 같은 간질환, 부스럼 등 피부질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요즘 잎을 말려서 차로 마셔도 좋고요. 말린 뿌리 껍질은 하루에 삼십 내지 오십 그램 정도, 생뿌리 껍질은 백 그램 정도, 말린 열매는 삼십 내지 오십 그램 정도, 벌레집 오배자는 십오 내지 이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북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